대표님, 대표님, 저 궁금한 게 있어서요. 대기업이 중고차 시장 진출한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좋아. 대기업이 들어오면은 전체적으로 품질이나 서비스가 올라갈 거 아니야. 그럼 나도 다른 딜러들도 서비스가 올라가야 되겠지. 나는 그럴 준비가 되어 있기도 하고, 그리고 소비자들이 싫어하는 그 안 좋은 딜러들이 있잖아. 그런 사람들은 아무래도 떨어져 나가겠지. 떨어져 나가면 그만큼 딜러들도 적어지니까 더 괜찮아질 것 같고, 내가 맛있는 식당 하고 있으면 옆집에 대형 프랜차이즈 들어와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, 나는 내가 맛집이라고 생각해.
대표님, 대표님, 저 궁금한 게 또 있어요. 예산 1,000만 원에 차 3대 사신다면 어떤 차 사실 거예요?
레이, 에쿠스, bmw 320d.
왜요?
레이는 실용적이고, 에쿠스는 내가 워낙 큰 차 좋아하고 넓고 편하고, 3 시리즈는 외제차고 폼나고 연비도 좋고. 불 안 날걸?
대표님, 대표님, 허위매물 딜러들은 왜 다 무섭게 생겼어요?
생각을 해봐. 이 사기치고 거짓말로 광고 내놓고 하니까 손님들이 와서 싸울 일이 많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렇게 좀 무섭게 생기고 문신도 좀 있고 해야 위압감이 있어야, 아, 사장님 이래서 그런 거 아닙니까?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있는 애들이 하지 않을까?
잘하실 것 같은데요.
잘 어울려? 아주 나쁜 새끼들이야, 그 새끼들은.
대표님, 중고차 딜러들은 차를 사고 팔기만 하는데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요?
싸게 사서 비싸게 파니까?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많이 벌겠지만 그렇게 많이 차를 사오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, 내가 생각한 만큼 다 안 남을 때도 많고, 그리고 생각보다 돈 들어가는 게 많아. 주차비, 상사 이전비, 광택비, 판금비, 고장났을 때 수리비, 그리고 이자 돈 쓰면은 이자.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만큼 들어가는 제반병이 많다는 거지. 그러니까 뭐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랑 똑같지. 내가 잘 사서 잘 팔면 많이 남는 거지만 리스크도 있다는 거지, 그만큼. 그래서 다 잘 버는 건 아니야. 한 7, 80%는 진짜 못 벌어.
대표님은 잘 버시는 편이세요?
나는 뭐 여러분들 덕분에.
대표님, 대표님, 대표님은 차 살 때 중고차 사세요? 신차 사세요?
나는 새 차를 사본 적이 한 번도 없지. 중고차 사지.
왜요?
새 차 사면은 일단 감가가 좀 많지. 그래서 나는 이게 내 직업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내 차 시세 떨어지는 걸 알잖아. 한 달, 두 달 지날수록. 난 그걸 견디질 못해. 하루 종일 코인판 보고 있는 거랑 똑같다고 봐야 되나?
그럼 어떤 차 사세요?
나는 중고차를 사는데 중고차 중에서도 감가를 많이 맞아서 내가 크게 손해 안 보는 차, 1년, 2년 타도 많이 안 까먹는 차, 그런 차 타지.
대표님, 저 질문 드릴 게 있어요. 지금 타시는 차 소개 좀 해주세요.
나는 지금 요거 운전하고 있는 이 차 QM3 타고 있지. 연비 좋은 차.
오, 부인분께서는요?
우리 와이프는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영상에서 소개했던 차 타고 있어요.
그거 원래 대표님 차 아니었어요?
오늘 제 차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이번에 바꾼 차는 바로 이 차예요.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. 아, 내가 샀다가 줬어.
아니 근데 대표님께서는 왜 QM3 타시고 부인분께서는 비싼 차 타세요?
너 아직 결혼 안 했지? 해보면 알아. 그냥 많이 사랑하니까 정도로.
대표님, 지금까지 사놓고 제일 후회했던 차가 뭐예요?
딱 떠오르는 거? 중국차.
중고차 어떤 차예요?
최근에 사온 거 쯔더우. 팔긴 팔아야 되는데. 그거랑 캠보 600이라고 있어. 그거 한 9개월 걸렸던 것 같아. 많이 까먹고 팔았지. 확실히 중국차는 문의가 없어. <laughs> 거래가 없어. 나는 장사를 해야 되니까 회전이 안 되는 차가 제일 안 좋지. 아무튼 이 차 절대 사지 마세요.
대표님, 지금까지 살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차가 뭐예요?
옛날 타던 거 BMW 530i 구형. 내가 탔던 차 중에 상태는 가장 좋았던 것 같아. 2008년식에 23만이었거든? 5, 600 주고 타던 차인데 걔가 여태 탄 차 중에 제일 잘 나가고 제일 부드럽고 진짜 BMW는 20만부터라는 말이 와닿는 차였어. 그리고 하나 또 만족했던 거는 아우디 A8 2011년식에 11만 탔는데 타고 이력이 1억 2천만 원 있는 완전 앞뒤 다 교환 있었던 차. 그 차도 진짜 좋았어. 폼나고 차도 멋있고 값도 쌌고 1000만 원대에 샀으니 1000만 원대에 사다가 최근에 1000만 1500인가 팔았거든. 폼나고 예쁘고 차 진짜 잘 나가고 생각보다 기름도 안 먹고 상태는 진짜 좋았어. 근데 이거 좀
대표님!
아씨 끝났다며!
대표님! 마지막으로 구독자님들에게 한마디.
여러분 많이 사랑하고요. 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덕분에 이렇게 두 아이 키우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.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그리고 저희 차 사러 오신 손님들 중에서도 보니까 구독자라고 했는데 제 핸드폰 보니까 구독 안 되신 분들 좀 있어요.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도 혹시나 구독 안 해주셨으면 빨간색 구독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.